예천군 진호국제양궁장에서 지난 팔 일부터 십일 일까지 사 일간 열렸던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양궁 경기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열여섯 개 시 도에서 지역을 대표하는 고교궁사들이 참가해 지역 명예를 걸고 열띤 경쟁을 펼친 결과 남자부 구십 미터 광주체고 강민재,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에서 금메달 세 개를 수확한 경북일고 김제덕, 개인전에서도 김제덕이 우승하면서 대회 사관왕에 올랐고 단체전은 경기도가 우승했습니다. 여자부에는 칠십 미터 여강고 김나리, 육십 미터 울산스포츠과학고 오예진, 오십 미터 부개고 염혜정, 삼십 미터 성문고 안서윤, 개인전 홍성여고 한솔, 단체전은 서울특별시가 우승을 하고 혼성부는 울산광역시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예천의 아들이자 도쿄올림픽 양궁 금메달 이관왕 김제덕 선수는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칠십 미터 개인전에서 사관왕을 차지했으며 구십 미터 은메달, 남자 단체전 혼성 단체전에서 동메달을 획득해 전국체육대회 최초로 일곱 개 부문 전종목 메달을 획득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대회 기간 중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을 비롯한 김하영 경북체육회장 등 체육회 고위 관계자들이 현장을 방문해 선수와 임원진, 대회 관계자를 격려하고 우승자들을 시상했습니다. 김학동 군수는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양궁대회가 철저한 방역체계 속에서 잘 마무리됐다며 이번 대회 기간 동안 삼백여 명 선수와 임원진들이 관내 숙박시설과 식당을 이용해 지역 경기 활성화에 큰 도움을 주었으며 특히 김제덕 선수의 대활약 덕분에 전국의 양궁의 메카 예천을 또 한 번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전했습니다.